여러분, 검은콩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드시고 계신가요? 혈관도 뚫어주고 머리카락도 나고 단백질도 풍부하고 그래서 밥에도 반찬으로도 심지어 환으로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좋은 검은콩이 어떤 분에게는 혈당을 올리고 기억력을 흐리게 만들고 오히려 병을 키우는 음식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런 내용을 모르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5세 이건우 박사입니다. 50년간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무서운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은 음식이 노년층에겐 오히려 병을 키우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얼마 전 몸에 좋다는 검은콩을 열심히 드시던 74세 김두한 어르신이 말씀하시길, 박사님, 건강해지려고 먹었는데 왜 몸이 더 이상해졌을까요? 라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매일 아침 검은 콩 섞은 밥, 점심엔 검은 콩 반찬으로 이렇게 성실하게 드셨는데 공복 혈당은 오히려 128에서 145로 올라가고 손끝은 떨리기 시작했고 심지어 약속 장소까지 까먹어서 지하철 두 정거장을 지나치는 일까지 벌어진 겁니다. 검은 콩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검은 콩과 함께 드신 그 음식 때문이었거든요. 만약 여러분도 지금 이런 식으로 드시고 계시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을, 아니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검은 콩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3가지, 그리고 반대로 함께 먹으면 혈당, 혈압, 남성 활력까지 동시에 잡는 황금 조합, 그리고 이미 잘못 드셨던 분들을 위한 회복 방법까지 모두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나쁜 검은 콩 조합 3가지는 여러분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셔야 할 생명 정보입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평소 검은 콩을 어떤 음식과 함께 드시는지 남겨주세요. 잘못된 조합이시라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후원해주시는 멤버십 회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날 오후 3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온 김두한 어르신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박사님, 저는 진짜 검은콩 믿고 먹었어요. 인터넷에서도 TV에서도 혈당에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밥 지을 때마다 꼭 섞고 반찬으로도 콩조림 해놓고 자주 먹었죠.
그런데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말끝이 떨리고 중간중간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혹시 치매 전조 아닐까요? 요즘 들어 이유 없이 손끝이 떨리고 어지럽고 심지어는 며칠 전엔 병원 오는 길도 헷갈려서 택시 기사님한테 두 번이나 물어봤어요.
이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분명 검은콩은 뇌 건강에도 혈당에도 좋은 음식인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식단부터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아침엔 검은콩 섞은 잡곡밥에 김치찌개, 깍두기, 콩조림을 드시고 식사 후엔 습관처럼 믹스커피 한 잔을 마시셨다고 했습니다.
점심엔 검은 콩 청국장과 밥, 저녁엔 남은 반찬 다시 반복. 바로 여기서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검은 콩은 분명 몸에 좋지만 김치, 깍두기, 청국장, 믹스커피와 매 끼니마다 함께 먹으면 오히려 염분, 발효가스, 카페인이 겹쳐서 위장과 뇌, 혈관에 동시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가장 큰 문제는 믹스커피였습니다. 검은 콩이 가지고 있는 철분과 이소플라본, 아르기닌의 흡수를 식사 직후 카페인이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겁니다. 게다가 청국장이나 콩조림처럼 지나치게 발효되거나 당분이 들어간 콩요리는 검은 콩의 장점을 없애고 혈당을 오히려 치솟게 만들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이 사실을 정확히 설명드리고 식사 순서와 반찬을 조금만 조정해드렸더니 단 4주 만에 김 어르신은 공복 혈당이 145에서 108로 떨어졌고 손끝 떨림도 사라졌습니다. 이 사례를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검은 콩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 같이 먹는 음식이 모든 걸 결정짓는다는 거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바로 다음 이야기입니다. 검은 콩의 진짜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리고 왜 이 작은 콩 하나가 남성 활력까지 되살릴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김두한 어르신처럼 검은 콩을 좋다니까 먹는다는 분들 중엔 정작 이 작은 콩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지 정확히 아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검은 콩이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천연 약상자라는 걸 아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실제로 2023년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검은 콩 30g을 매일 8주간 섭취한 60대 남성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23mg 감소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수치로도 증명된 검은 콩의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더 큽니다. 첫째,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의 숨은 주역입니다. 검은 콩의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식이섬유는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주고 안토시아닌은 인슐린 민감도를 무려 35%까지 높여줍니다. 게다가 검은 콩의 단백질은 근육 유지를 도와 당을 연소시킬 기초 대사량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께는 정말 강력하게 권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둘째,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는 자연 혈관 청소기입니다. 검은 콩에는 사포닌, 레시틴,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을 평균 18%까지 낮추고 혈관 내벽의 노폐물 제거, 그리고 혈압 안정화에 기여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 혈관의 탄력이 줄어들면서 심장질환, 뇌출혈, 뇌경색 같은 병들이 늘어나는데 검은 콩은 이런 위험을 막아주는 가장 소박하지만 강력한 예방약입니다. 셋째, 노화 방지와 치매 예방의 비밀 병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검은 콩을 먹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뇌 건강입니다.
껍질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망가뜨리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돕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 저하 속도가 늦춰지고 인지 기능 유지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특히 고령자들에게는 치매 예방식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그것은 남성 건강, 힘 잃은 몸에 다시 불을 붙이는 천연 비아그라입니다. 검은콩은 남성 호르몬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남성분들이 60세 이후 겪는 문제 중 하나가 기운 부족, 성욕 저하, 발기력 약화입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혈류 장애와 호르몬 불균형의 복합 결과입니다. 검은콩에는 남성 건강에 놀라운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혈관 확장과 성기 혈류 개선, 발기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이소플라본은 남성 호르몬 급감을 방지하고 전립선을 보호합니다. 비타민 E는 정자 건강 유지와 피로 회복에 필요하며 아연은 정자 생성과 성욕 유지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실제로 작년에 제가 진료한 68세 박영수 어르신은 검은 콩을 들기름에 볶아 하루 한 줌씩 드신 지 6주 만에 아내와의 관계에서 확실한 변화를 느끼셨다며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기뻐하셨습니다. 검은 콩을 들기름에 볶아 하루 한 줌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류 개선과 호르몬 유지, 항산화 작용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조언드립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매일 검은 콩 한 줌이 훨씬 더 정직하게 몸에 힘을 줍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검은 콩과 딱 이것만 함께 드셔도 혈당이 30포인트나 떨어질 수 있거든요. 바로 다음에 그 황금 조합을 공개하겠습니다. 검은 콩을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같이 먹는 음식이 잘 맞아야 그 좋은 성분이 몸에서 제대로 작용합니다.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권하고 실제로 혈당 30포인트 감소, 활력 회복이라는 놀라운 효과가 있었던 검은콩 황금궁합 음식 4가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검은콩과 현미밥의 완벽한 만남입니다. 혈당 상승 억제와 포만감 증가, 위장 부담 감소를 동시에 잡는 조합이죠. 흰 쌀밥 대신 현미나 오분도미에 검은콩을 섞어 지은 밥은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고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실제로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71세 이복순 할머니는 이 조합으로 드신 지 3주 만에 식후 혈당이 180에서 140으로 떨어졌다며 이제는 밥이 무섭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당뇨를 관리하고 있는 분들은 이 조합 하나만 잘 지켜도 약 용량을 줄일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팁을 하나 드리면 밥 지을 때 콩을 따로 삶았다가 섞으면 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됩니다. 두 번째, 검은 콩과 들기름의 시너지 효과입니다. 항산화 작용 강화와 흡수율 증가를 동시에 잡는 조합이죠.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과 이소플라본은 지용성에 가깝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무려 65%까지 높아집니다.
볶은 검은 콩에 들기름을 살짝 뿌려 드시거나 검은 콩죽에 참기름 한 방울만 넣어도 혈관 건강과 남성 활력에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음식이 아니라 몸에 들어가는 자연복합 보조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 번째, 검은콩과 양파의 혈관 청소 조합입니다. 인슐린 민감도 증가와 혈관 청소 효과를 동시에 잡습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은 혈당 조절 호르몬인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주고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혈관 내벽의 염증 제거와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생양파보다는 살짝 볶거나 데친 양파가 위장의 부담도 덜하고 검은 콩과도 더 잘 어울립니다. 실제로 저는 볶은 검은 콩과 양파절임을 함께 반찬으로 구성해서 드리는 걸 자주 권합니다. 혈관이 약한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효과적인 식단입니다. 네 번째, 검은 콩과 무가당 요거트의 장 건강 조합입니다. 장내 미생물 조절과 면역력 향상을 함께 잡는 신의 한 수죠. 콩은 먹으면 가스 차서 힘들어요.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럴 때 무가당 요거트에 삶은 검은 콩을 갈아 넣어 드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은 장내 나쁜 세균을 억제하고 콩 속 올리고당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과 면역, 심지어 기분까지 개선하는 식단이 됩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69세 최명숙 여사님은 이 조합으로 드신 지 2주 만에 장이 편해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먹으면 하루 혈당 안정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렇게만 드셔도 검은콩이 건강식이 아니라 치료식이 됩니다. 그리고 이 조합들은 별도로 조리하지 않아도 어르신 식탁에 바로 적용 가능한 수준이라 실천이 쉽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 검은콩 식단을 어떻게 하루 식사에 배치하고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검은콩이 좋다는 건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느냐에 대한 질문은 늘 따라옵니다. 특히 혈당이나 혈압, 남성 활력까지 함께 관리하고자 하시는 어르신들께는 정확한 실천 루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실제 환자분들에게 제안하는 하루 식단 속 검은콩 활용법과 섭취 요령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30g에서 50g입니다. 삶은 기준으로 밥 숟가락으로 3에서 4큰술 분량, 볶은 기준으로는 한 줌, 약 반 종이컵 정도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단백질이나 섬유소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게 매일 먹을 수 있는 양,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섭취 타이밍은 아침이나 점심 중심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식전이나 식사 중에는 삶은 검은콩과 요거트 또는 죽 형태로 드시면 장운동을 촉진하고 혈당 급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점심 식사 때는 검은 콩밥이나 볶은 콩 반찬으로 드시면 당 섭취량을 조절하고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과다 섭취를 비추천합니다. 야간 소화 부담을 주고 흡수율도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에 검은콩을 드시면 하루 혈당 흐름을 안정시켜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 하루 루틴 샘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삶은 검은콩 3숟가락과 무가당 요거트, 또 여기에 양파절임 한 점, 그리고 들기름 한 방울 톡 떨어뜨린 미음 한 컵을 드시면 됩니다. 점심에는 검은콩 섞은 현미밥 두부조림, 데친 브로콜리, 양파볶음과 함께 후식 없이 천천히 식사하시면 됩니다. 저녁에는 검은콩은 생략하고 채소 위주로 간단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목적별로 특화된 루틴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 활력 루틴으로는 아침에 볶은 검은콩 한 줌과 바나나 반 개, 따뜻한 물 이렇게 드시면 혈관 확장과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당뇨 관리 루틴으로는 점심에 검은 콩밥과 양파볶음, 무가당 요거트 이렇게 드시면 식후 혈당 급등 방지와 인슐린 민감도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피로 회복 루틴으로는 오후 간식으로 검은 콩죽과 꿀 1작은술 이렇게 드시면 산화 스트레스 완화와 집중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전날 밤 검은 콩을 물에 불려두시면 소화가 훨씬 개선되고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 후 검은 콩을 드시고 30분 후 식사하시면 흡수율이 최대화됩니다. 검은 콩은 습관이 되면 가장 비용 대비 효율이 좋은 식재료가 됩니다. 특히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만큼 꾸준히 드셨던 분들의 건강 지표는 거의 대부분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검은 콩을 제대로 먹고 있었는데도 건강이 더 나빠졌던 분들, 그분들이 무심코 함께 드셨던 검은 콩과 궁합 나쁜 식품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검은 콩, 진짜 몸에 좋은 식품이구나 하고 느끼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이런 겁니다. 박사님, 저는 검은 콩 매일 먹었는데요. 혈당도 안 떨어지고 배도 자꾸 더부룩해요. 기억력이 더 나빠지는 것 같아서 무섭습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검은 콩을 잘 먹었지만 그것과 함께 드셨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검은 콩과 상극인 독성 조합 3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독성 조합, 김치, 깍두기, 장아찌 같은 짜고 발효된 식품입니다. 검은 콩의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은 염분에 매우 약합니다. 김치나 장아찌처럼 소금에 절여진 발효 반찬과 함께 먹으면 콩의 유익한 성분들이 체내 흡수되지 못하고 신장과 혈관에 부담만 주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신장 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은 이 조합을 오래 지속하면 오히려 병을 키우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간은 약하게, 절임류는 가급적 멀리하시고 데친 채소나 생나물 반찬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독성 조합, 설탕 조청 들어간 콩자반, 달달한 검은 콩 반찬입니다.
콩이 너무 심심해서요. 단맛 좀 줬어요.
이렇게 해서 만든 달콤한 콩조림, 콩자반은 검은 콩의 혈당 안정 효과를 단번에 무너뜨립니다.
특히 흑설탕, 물엿, 조청이 들어간 콩반찬은 식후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장내 세균 균형까지 깨뜨릴 수 있습니다. 75세 김영자 할머니는 달콤한 콩자반을 매일 드신 지 6주 만에 공복 혈당이 110에서 158로 치솟았고 소변에서 단맛이 날 정도가 되셨습니다. 해결 방법은 콩은 볶거나 삶아 드시고 간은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단맛이 필요하시면 꿀 한 방울로만 하세요. 세 번째 독성 조합, 식사 직후의 믹스커피, 흡수 방해의 진짜 주범입니다. 콩에 포함된 비헴철이라는 식물성 철분과 이소플라본, 아연은 카페인과 탈수 성분에 매우 민감합니다. 식후 믹스커피는 이 영양소들의 체내 흡수를 무려 75%까지 방해하고 장기적으로는 빈혈과 남성 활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믹스커피에 포함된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은 혈관 건강에도 적신호를 켭니다. 해결 방법은 커피는 식후 1시간 이상 지나서 카페인 함량이 낮은 블랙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믹스커피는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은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패턴입니다. 좋은 음식을 매일 먹어도 궁합을 잘못 맞추면 몸은 반대로 반응합니다. 몰라서 못 받는 것보다 틀려서 탈락하는 게 더 억울하다는 말이 있듯이 좋은 음식을 잘못 먹어서 병이 되는 것만큼 억울한 일도 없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이 조합만 피하시면 검은콩의 진짜 효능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검은콩이 약이 될지 독이 될지 그 운명을 가르는 핵심을 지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검은콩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배신한 건 함께 먹는 식습관이었습니다. 같은 검은콩을 먹고도 어떤 분은 당뇨가 잡히고 혈당이 30포인트 떨어지지만 어떤 분은 오히려 혈당이 올라갑니다. 어떤 분은 활력이 돌아와서 아내와의 관계까지 회복되지만 어떤 분은 기운도 없이 눕는 날이 늘어납니다. 차이는 단 하나, 무엇과 어떻게 먹었느냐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검은콩은 매일 드셔도 됩니다. 다만 그 옆에 김치 대신 양파를, 설탕 대신 들기름을, 믹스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를 놓으세요. 그렇게만 바꾸시면 당뇨도 기억력도 남성 활력도 다시 천천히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 핵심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검은콩은 혈당, 혈관, 뇌, 남성 활력까지 돕는 천연 약상자입니다. 하루 30g에서 50g 아침과 점심 식사에 나누어 드세요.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은 현미, 양파, 들기름, 요거트입니다. 절대 피해야 할 조합은 김치류, 설탕 콩자반, 식후 믹스커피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하루 한 줌의 검은콩이 병원 한 번 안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께 꼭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을 본 어르신 한 분이 병원비 대신 콩값으로 건강을 지키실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댓글에는 여러분이 평소 검은콩을 어떤 음식과 함께 드시는지 알려주세요. 몇 년째 같은 방식으로 드시고 계신지도 함께 써주시면 더 구체적인 조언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일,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검은콩보다 혈관 청소 효과가 10배 강력한 숨겨진 식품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직 어떤 건강 채널에서도 다루지 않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가 될 겁니다. 지혜롭게 드시고 활기차게 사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